예, 지금 여기 산속에 있는 지금 집을 찾아가기 위해서 올라가는 중이거든요. 야, 여기 보세요. 이 동물들 발자국. 야, 물이 꽝꽝 얼어가지고, 예, 물은 지금 현재 하나도 안 내려오고 있습니다. 예, 이 길을 따라 갖고 한 40분, 1시간 정도 올라가야 되거든요. 예, 계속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예, 여기는 길도 없어요. 그래서 이런 계곡을 따라 갖고 계속 올라가야 됩니다. 이게 보시면은 지금 여기가 다 이렇게 이게 산처럼 보이는데요. 이게 옛날에는 이게 밭이었어요. 밭. 예, 화전민들이 부쳐 먹던 밭이었는데, 예, 보시면 이 평평합니다. 지금 산이. 지금은 농사를 안 지니까 지금 다 산으로 변했습니다. 예, 조심하세요. 야, 계곡이 다 얼어붙었습니다, 지금. 예, 지금 보시면은 여기 동물들이 지나간 발자국 있잖아요, 그죠? 예, 저 지금 그거 따라가고 있어요, 지금. 여기도 지금 나무는 이렇게 많이 컸지만은, 예, 예전에 여기가 다 밭이었어요. 예, 지금 저 앞에 보시면은 저 돌 무더기 있잖아요. 예, 이게 이 밭에서 나온 돌들을 갖다가, 예, 저쪽으로 다 이렇게 옮겨놓은 거잖아요. 여기 밭에 먹으려고. 예, 다 밭이잖아요, 여기가.
아, 예, 여기 지금 보시면은 앞에가 폭포거든요. 예, 여기 폭포가 3개나 되거든요. 예, 저기 보면 폭포 보이죠, 그죠? 땡겨봐요. 아, 예. 아, 지금 물이 다 얼어갖고, 예, 일부러, 아, 이런 모습을 보기 위해서 지금 걸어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계속 올라가 볼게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아이고, 아이고. 예, 이런 돌들을 쌓아놨잖아요, 이렇게. 예, 여기가, 아이고, 아이고, 여기가 예전에는 밭이었어요, 다. 평평하잖아요, 여기 다. 지금 뭐 소나무가 한 40년짜리가 딱 서 있는데 전부 다. 야, 이거는, 이거 고라니가 잠을 잤던 곳이네요, 그죠? 이렇게 파놓고 얘들이 잠을 자거든요. 예, 여기도 그렇고요. 야, 내가 올라오니까 다 어디로 갔겠죠, 얘들이. 아, 이게 집터였네. 예, 뺑 돌아가면서, 예, 돌을 저기 다 쌓아놨어요. 여기가, 예, 이게 집터 자리 맞네요. 근데 집은 지금 형체가 없습니다. <laughs> 집터 자리 맞아요, 그죠? 예, 이게 집터 자리 맞아. 예, 저쪽으로 돌을 다 쌓아놨어요. 쭉 돌아가면서. 예, 여기도 보면 집이 있던 자리는 돌을 다 쌓아놨고, 예, 집은 사라지고 안 보입니다. 아, 여기도, 아, 이게 우물이네, 우물. 야, 여기 지금도 파도 아마 물이 나올 겁니다. 그죠? 이 우물이네, 우물. 그죠? 이 우물 맞죠? 그죠? 동그랗게. 아닌가요? 맞아요. <laughs> 야, 예, 지금 이런 거는 여기 파도, 예, 봄 돼서 파내면 물 나옵니다. 이거는 지금 오래돼 갖고 덮여 갖고 물이 안 나오는데, 아, 집에 다 왔습니다. 저기 보이는 저 집인데요. 예, 집 다 왔습니다. 여기 집 앞에 폭포가 있는데 폭포를 보고 올라가야죠. 근데 지금 폭포가 다 얼어가지고, 아, 야. 여기는 진짜 나만의 천국이네. 나만의 천국. 예, 여기 보시면 이게 다 폭포예요. 예, 여기도 폭포고, 예, 여기 폭포가 3개가 있어요. 예, 지금 보시면 저 앞에도 폭포가 있고요. 예, 저거. <laughs> 예, 저것도 폭포예요, 폭포. 지금은 다 얼어가지고, 야, 얼음을 한번 올라가 볼까요? 어우. 야, 꽝꽝 얼었습니다. 예, 지금 저 보이시는 게 저기가 폭포거든요. 아, 오면 진짜 저거 끝납니다. 여기 이 얼음 얼은 거 보세요. 물 양을 알 수 있겠죠, 그죠? 예, 여기 물이 얼마나 많이 흐르는지. 아, 여기 겨울에 한번 오고 싶었는데, 예, 오늘에서야 왔습니다. 예, 여기 보시면은, 예, 여기도 이렇게 돌을 다 쌓았어요. 예, 이렇게 여기 돌 쌓아갖고 돌 쌓아갖고 이걸 밭으로 이용을 했었는가 봐요, 여기를. 예, 이렇게 여기도 돌 쌓았잖아요. 예, 저 위에도 보시면 돌 쌓아갖고, 예, 밭으로 다 이용했던 것 같아요. 보니까. 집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예, 집은 저 위에 있습니다. 예, 이 물하고도 가까워요. 물하고 거리가, 예, 물하고 거리가 저 집 보이죠, 그죠? 물하고 거리가 한 50m? 네, 한 5, 60m 떨어져 있습니다. 딱 좋죠, 그죠? 아, 거의 한 1년 만에 여기 왔네요. 여기 보시면은 집 밑으로는 돌담을 이렇게 석축을 다 쌓았어요. 석축을 다 쌓아갖고 요 위에다가 마당을 만들고 이 집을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아, 멋지죠, 그죠? 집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 이 아까운 대병들이, 예, 소주 대병들이 다 깨져 있다. 아, 예. 아, 눈 녹은 물이 지금 떨어지고 있습니다. 처마로. 예, 오늘 날씨가 좀 따뜻하니까. 예, 여기 뒤안인데요. 이제 보시면은 저기도 벌통 같은 거 저렇게, 예, 벌통 보이시죠, 그죠? 예, 저 벌통도 있어요. 그리고 집 뒤에 돌이, 아, 저거 희한하게 생겼다, 저것도. 오래된 단지도 있고요. 아유. 그래도 여기는 비가 안 새니까, 예, 천장은 아직 쌩쌩합니다. 야, 이건 소 쟁기하는 건데 다 망가졌다, 그죠, 이거는. 야, 이건 나이가 오래돼 보입니다, 이거는. 세월이 느껴져요. 아, 이건 다 망가졌다. 아, 이거는 아직 살아있네요, 그죠? 예, 쟁기가. 아, 참.
지금 보시면은 부엌 벽은 다 날아갔습니다. 어디로. 예, 요것도 좀 있으면은 망가지게 생겼어요. 아, 이 부엌에서 보는 view인데 바로 저 앞에가, 예, 폭포예요. 여기는 와갖고 이거 뭐 조금만 이렇게 손 보면 살 수 있겠다, 그죠? 이 오래된 가마솥도 그냥 걸려 있고, 예, 아궁이도 뭐, 예, 좀 손 보면은, 아, 이게 지금 여기 안방인데요. 안방은 여기가 무너졌어요. 비가 새는가 봐. 네, 비가 새는가 봐요. 아, 이게 비가 새면 안 되는데. 비가 새면 집이 금방 망가지는데. 오래된 단지가 방 안에 있고요. 야, 저거 초롱이잖아요, 그죠? 이 초롱도 어디가 보기 힘든데, 요즘은, 그죠? 이 골짜기에다가 예전에 집을 질 때, 이게 집을 잘 지은 집이에요. 천장 보시면은 아주 지금도, 예, 짱짱합니다, 지금. 이런 집들은 비만 안 새면은 뭐 한, 이 집도 진 지가 제가 볼 때는 한 100년 되지 않았을까요? 100년? 100년 되지 않았을까요? 100년? 아, 이 산꼭대기까지 세멘트 갖다가 날라갔고, 예, 지금 기둥 보세요. 기둥들은 짱짱합니다, 지금도. 예. 아, 이게 옛날에 여기, 저기 누에 치던 거네, 그죠? 누에 치던 거. 아, 여기도 비가 좀 새는가 봐요. 비가 새니까 이제 구들이 막 깨졌다.
예, 석가래고 뭐고 지금 짱짱합니다, 여기는. 예. 이 산 골짜기에다 집을 짓는데도 옛날 집 치고는 진짜 잘 지었어요. 예, 여기 보시면은 집이 짱짱하죠, 그죠? 이 앞으로도 마당도 편하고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 아, 진짜 저 위에서 비가 좀 새는가 봐요. 진짜 집 아깝다, 이런 거는. 아까운 집들이 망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산이 오복하게 예, 이 집을 감싸고 있습니다. 지금 뺑 돌아가면서 보시면은, 예, 이렇게. 예, 앞에도 산입니다. 자, 돌아가면서 다 산이에요. 뺑 돌아가면서 산이에요. 그러니까 이 집 같은 경우에는 <laughs> 바람이 아무리 많이 불어도, 예, 이 집은 영향을 별로 안 받습니다. 예, 뺑 돌아가면서 이거니까. 진짜 집터 하나는 잘 맡아놨네요. 그리고 이게 아주 양지 발라요. 예, 해가 이쪽에서 뜨거든요, 해가. 그래갖고 지금 여기를 딱 이렇게 비치니까네 엄청 양지 바릅니다, 여기는. 아, 진짜 여기 한 1년 만에 왔는데요. 집은 그대로 있습니다. 예, 한겨울에 눈 많이 왔을 때 한번 와보고 싶었어요, 여기를. 여름에도 한번 와야 될 것 같아요. 물 많이 흐를 때. 예, 그때 여기 와서 뭐, 예, 좀 쉬었다 가도 좋을 것 같아요, 이런 데는. 오늘 샴발라 TV 이쯤에서 마치겠습니다. 전국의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모두 행복하세요.